번트 바운드가 됐고 해커 이 루 선택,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. 선행 주자를 잡았습니다.
지금은 굉장히 용감한 선택이었죠.
예.
어, 물론 이제 번트 타구가 좀 빠르게 투수에게 먼저 가긴 했는데 지체 없이 이 루에 던졌고요.
예.
어, 지금은 글쎄요.
어, 지금 잠시 어,
노플레이라는 사인이 나오고 있는데
예. 자, 이 루심, 일 루심 모여서 이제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고요. 삼 루심까지 이제 가세를 합니다.
파울볼이란 얘기인가요? 잠깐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.
여기서 일단 번트를 댔고,
네. 몸에 맞았나요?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요.
예. 바운드가 되면서 해커 선수가 처리를 하는 모습이었는데, 자, 김성근 감독이 이제 나와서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저희가 이 위에서 방청, 어, 이 그 중계석에서 봐서는 지금 상황 판단이 쉽지가 않은데요.
예.
뭐 보크가, 보크가 나올 상황도 아니었고요.
자, 김성근 감독은 일단 나와서 계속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.
아마 심판들이 이 중지를 했을 때 아마 항의를 보고 경기장, 경기 상황을 이제 중단시켰을 수 있거든요.
예.
이제 더그아웃 쪽에서 계속 항의가 들어오니까 경기 잠깐 중단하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
음.
지금 그 플레이 상황에 관한 것 같지는 않고요. 플레이가 저희가 느린 그림으로 봐도 뭐 거기서 예를 들어서 뭐 주자가 공에 맞았다든가 배트에 두 번 맞았다든가 이런 상황도 아니었고요.
예.
아마 이제 해커 선수의 투구 폼에 이중 동작 같은 거 얘기를 항의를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저 동작에 대해서는 삼 년째 뛰고 있기 때문에 다 용인이 된 동작이거든요.
예. 자, 일단 김성근 감독이 더그아웃으로 돌아갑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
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특별한 상황이 벌어진 건 없어요.
예.
아, 이 루에 혹시 발이 떨어졌다는 항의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.
음. 아, 그렇군요.
아,
일단 글러브 태그.
지난 이닝에 워낙 이제 긴박한 상황이 흘러서 저희가 그 들어온 정보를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아까 어필 상황은 결국은 그거였죠. 이제 병살로 그 이어지는 병살 시도 상황에서 왜 neighborhood play라고도 하고 또 뭐 유령 더블 플레이라는 표현, 팬텀 더블 플레이 이런 표현도 쓰는데
예. 이 루 쪽 김태군 선수는 이 루 땅볼로 아웃됩니다.
이 루에서 일 루로 이어지는 병살 플레이 할 때 이제 이 루 쪽에 그 야수가 공을 잡아서 베이스를 스치듯이 혹은 뭐 살짝 떨어지듯이 던지면서 일 루에 송구하는 경우 있잖아요.
예.
그럴 때 타이밍상으로 아웃이면 이제 아웃을 주게 됩니다.
네.
그럼 뭐 야구의 오래된 전통이고 그런 것이 반대급부적으로 이제 이 루에는 주자가 강하게 슬라이딩 들어가는 게 허용이 되잖아요.
예.
병살을 막기 위해서 서로 상쇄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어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
합의 판정을 요청을 했지만 그쪽 그 neighborhood play에 대해서는 합의 판정 요청이 안 되거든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그 어필이 항의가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.